<laughs> 어릴 때 항상 해보고 싶었던 거.
맞자, 네. 焼きたてだって。 귀엽다.
겁나 크네.
내가 쓴다는 거는 엄마가 쓴다는 거지.
일본은 없어서
ムツがこんなにプリプリででかい。
살아있어 거의. 아, 인천 고고 쿠코 데스.
그거 네.
오늘은 도쿄가 아닙니다. 와이프랑 좀 시간이 생겨서 여행을 한번 가려고 인천에 왔어요. 커피 혼자. 바이바이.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동생 따라하기. Let's go. 후쿠오카. 후쿠오카 한번 후쿠오카. 맞지? 진짜 큰 대한항공이다 이거. 김포 들어가는 건가 이게? 입국 심사가 오래 걸린다 해서 좀 걱정했는데 오후에 와서 그런지 생각보다 금방 나왔습니다.
응. 응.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
짐 찾는 곳이 약간 제주도 같아요. 짐도 거의 바로 나옵니다. 굉장히 금방 나오네요. 다 빨리빨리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후쿠오카 공항은 후쿠오카 공항역하고 좀 거리가 있어서 일단 셔틀을 타고 공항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셔틀버스. 시원해. 와, 스즈시. 아이. 탈까? 이네, 이네, 이네. 바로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텐진 가보자.
짠, 돈까스 나왔습니다. 와, 나오는데 30분, 40분 걸린다고 하셨는데 되게 금방 나왔던 것
야, 돈가스 집 양배추가 너무 좋아.
같아요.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부드러워.
진짜? 짠. 이게 두꺼운데 막 이렇게 씹혀.
어우, 진짜 맛있다.
응?
이 부분이 너무 달달해.
지방, 지방.
감자 샐러드도 맛있어요.
그 드레싱이 콩 드레싱인데 너무 맛있어.
낮은 온도로 쭉 이렇게 조리하니까 이게 핑크색인데 그 생 아니래.
튀겼어? 어. 아, 그래, 그래?
돈가스 소스도 찍어 먹어.
미친다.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근데 그 짱이지.
이건 단추. 이거 와사비 소금 찍어 먹어도 맛있고 간 거 이거를 올려서 먹는데 소금 펀즈 찍어서 올려서 먹어도 맛있어요. 오빠 양배추 리필했어요.
어머님이 볼에 양배추를 담아와서 얼마만큼 줄까요? 하고 이렇게 주셨어요.
<laughs>
고래가 텐진 에키 쪽입니다. 뭔가 핫한 곳인 것 같아서 와봤어요. 텐진.
맞네. 여기가 덴지역이구나.
도쿄 다닐 때는 <laughs> 도쿄 다닐 때 뭔가 도시 차가운 느낌인데 후쿠오카는 좀 다르네요, 확실히. 느낌 좋습니다. 예.
좋아, 좋아.
느낌 좋다. 진짜 편하게 오기 좋은 것 같아. 공연도 많이 하고. 아유, 와요 오지마.
안녕하세요.
둘째 날입니다.
날.
오늘은 그 다자이후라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응.
다자이후는 이제 뭐 공부의 신 뭐 그런 거 있는 데인데 다자이후 가기 전에 점심 먹고 가보겠습니다.
응.
Let's go party.
고고.
식당은 두 가지를 실패하고 여기 왔습니다. 신신라면입니다. 후쿠오카에서 꽤 유명한 라면집 같아요. 외국인 관광객 말고 일본 현지 관광객분들도 많이 오고 그렇다고 하네요. 네, 들어왔습니다.
예.
저희 최강자 저는 아내를 부탁합니다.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넣을까?
오케이 오케이, 난 좋아. 나왔습니다. 라면이랑 제가 일본 오면 좋아하는 이 교자도 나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되구나.
궁금하다. 와, 엄청나네.
진짜 걸쭉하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약간 한국 진짜 국밥 같아. 돼지국밥.
와, 응?
맛있지? 맛있네.
맛있다.
국밥 같네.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좋아. 면 삶기도 좋아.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너무 맛있다. 짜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고 생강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
딱 좋아. 나 지금 추가했어. 젓가락 이게
<laughs>
이렇게 생강을 추가해서 다마고 하나 와이프 줘야지.
감사합니다.
아,
면 갖다 면 美味しいね.
맞지? 나 이게 좋아.
맛있어.
이런 면 짱이지.
만두도 하나 먹어보고.
어떤지.
짠.
맛있다. 너무 부드럽다.
교자도 맛있어요.
맛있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구나.
여기에 마늘 넣고 김치 있으면 진짜 그냥 국밥이다.
나도 생강 넣어야겠다.
생강 추천입니다.
이렇게 같이.
맛있네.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그 회전율이 좋아서 줄 엄청 길어도 생각보다 빨리 들어올 수 있어요.
그지?
추천.
멀리서 보고 줄 길다고 너무 포기하지 말고 도전해도 됩니다.
꼭 먹어보세요. 바이바이.
아이.
이따 봐요.
아이. 떠서 저서.
物、落とし物なさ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
맞지?
降り口。
와이프도 처음 와보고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인데 이미 역부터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떤 요새 와이프랑 귀멸의 칼날을 보고 있는데 뭔가 그런 전통적인 좀 그런 느낌이 나는 역입니다.
너무 좋다, 여기.
에이, 아, 예쁘네.
오, 분위기 짱이다.
그러니까 사진 하나 찍을까? 그래. 뭔가 청량하네, 초록색이라서.
음, 그래.
와, 죽이네, view.
너무 좋다.
그러니까.
영상 봤을 때 우리는 이거를 못 보겠네라고 했잖아. 근데 이거 맞는 것 같아.
그거는 여기야.
아직 공사 중이라고 돼 있던데.
아, 돼 있어? 아, 그건 맞네. 저 뒤에 저 2026년까지 뭐 공사한다고 한 거.
어, 어.
오미쿠지 한번 해볼까요?
해봐.
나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내가 이거 어릴 때 항상 해보고 싶었거든.
응.
근데 일본어를 읽을 수가 없으니까 해본 적이 없어.
어, 좋네. 키치다요.
좋은 거야?
응. 아, 진짜 영어가 없구나. <laughs> 내가 읽어줄게. 네, 수고해요. 지금까지의 노력이 드디어 활약할 단서가 생기는 운기래.
진짜?
지금이 중요한 그 상태니까 진지하게 그거를 진행시키래.
어. 어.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다 이거잖아. 준비한 것들이.
그 생각지도 못하는 행운을 잡을 수 있대.
진짜?
공부는 방심하지 않으면 좋대.
어.
일은 희망을 버리지 말고 노력하면 이루어진대.
아싸.
이거 조언이도 가져가야 돼.
가져갈래. 고마워.
<laughs> 아니?
할래? 안 해? <laughs> 왜?
응. 나 이런 거 안 하는 주의라.
<laughs> 왜?
사줄까?
저런 거 하나 살까? 사긴 사고 싶은데.
사자.
어, 사자. 아, 그럼 이거 할래. 무슨 색이 좋을까?
빨간색.
어, 빨간색 할래, 그러면.
그게?
はい. 너무 큰 나무가 있습니다. 우리 lucky인데 lucky? 갑자기 사루를 만났습니다.
すごいすごい。
<laughs> 바이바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梅ヶ枝餅と抹茶です。
はい。
아빠와 아이스 커피.
はい、そうです。
梅干しもついてきました。
はい。
いただきます。
はい、いただきます。 찐입니다.
이거 차가운 거 잘 시킨 것 같아.
<laughs>
먹어볼게.
はい.
와, 향이 너무
향이 장난. 와, 찐이네, 찐.
대박이다.
어.
맛있다.
진해?
완전 녹차.
팥이 안 나와.
<laughs> 엄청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
따뜻하지?
와, 신기하다. 아니, 진짜 큰 떡 맛이다.
그지, 그지.
오쇼가츠에 먹는 거.
어, 그지, 그지, 그지.
아니, 당연한 <laughs> 얘기긴 한데. 조금 더 약간 만주 느낌인 줄 알았어.
음. 음.
와, 나 떡이라고 하는데 진짜 떡인 줄 몰랐어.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진짜 떡이라 해.
음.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아, 이거 맛있어.
뭔가 향이 좋네. 여기 너무 강추입니다. 다자이후를 딱 나와서 바로 있는 가게.
바로 있는 거.
뒤에 저기 카페인데 뒤에
안에 기사텐가 있는데 거기서 녹차랑 떡이랑 세트도 팔고 떡만도 시킬 수 있어.
어. 맞아. 떡을 길에서 안 먹고 여기서 안에서 먹어도 될 것 같아. 맞지? 와, 綺麗だ綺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明太子 만두.
이거 시켰으니까 먹어볼게요. 이렇게.
はい. 만두에 멘타이코가 조금씩 들어간 느낌. Thank you. Thank you. 뜨겁다.
그치? 괜찮아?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더 부드럽지?
ちょっと辛い。
약간.
안 매운데, 그러니까 明太子の 그 매운 느낌이 있어.
그 향, 맛이 있는 거지. 맛있네.
맛있다.
참.
비둘기가 밥 주는 줄 알고 가까이 오는데 저기 주면 안 된다고 돼 있어.
아, 적혀있네.
근데 줄 거 없어. 오지 마.
하지마. 너무 가까이 온다.
오지 마. 하지 마. 쭈 뭘까요?
와.
뭐야?
내가 제일 자주 먹는 거 뭐야, 여기서?
새우깡. 새우깡 나왔어? 아, 대박.
<laughs> Yes. 매세, 매세.
<laughs> 좋은데?
매세.
우와.
예. <laughs> 예.
かわいいね。
거의.
よかったね。
<laughs>
焼きたてだって。
어, 잘 겟, 얼마였지?
すごいよ。500엔。
보자, 안에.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明太子の향기가 엄청나요.
어?
들어갔어?
맛있다.
맛있어?
처음에 빵이 바삭하고 쫄깃해서 빵으로도 충분히 맛있다 싶은데 멘타이코가 쾅.
그렇답니다.
맞지? 빵만으로 이미 맛있는데.
네, 美味し い。
맛있지? 맛있지?
なんかパンが바삭한데柔らかい。
이게 저희가 안 먹고 그냥 지나갈라 했는데 옆에 지나간 사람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가지고 멘타이코 냄새가 빡 당해서 냄새 마케팅.
맞아. 냄새 공격당해. 이거 멘타이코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야, 빵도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먹지 말고 이렇게 먹어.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가 안 아파. 맛있지? 훨씬 낫지? 먹기도 편하고.
멘타이코가なんか자극이 안 강해.
아, 맞아. 진하게 있는 게 아니야. 그 은은하게 멘타이코 향이 쫙 세게 나.
어.
이렇게 멘타이코 바게트를 마지막으로 다자이후 짤짤합니다.
일단 저녁은 초밥 먹으러 왔습니다. 시킨 거 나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오, 딱 좋아.
그래도 어쨌든 어떻게든 들어왔네.
아, 그지, 그지. 맛있지?
식감 대박인데?
제빵어지.
맛있어.
맛있네. 새우 육회?
새우가 그런 느낌?
짱이다.
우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마구로.
아, 연어.
맛있지? 맛있네. 많이 온 이유가 있네.
이래서 가성비 좋다고 하는구나.
아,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새우만 하나 먹어볼까?
먹어봐, 먹어봐.
오빠 먹어봐.
그냥 먹어.
먹어봐.
아무것도 안 시켜 먹어볼게.
맛있겠다. 안에 팥도 있는가 봐.
맛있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
더 고소하겠네, 이 짠맛에. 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봐봐.
맛있지?
계란.
맛있네.
진짜 맛있다.
맛있다.
기다리기 잘했네.
잘 기다렸지.
짠.
맛있네.
이거 진짜 대박.
대박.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이거. 마지막 초밥입니다. 여기 방어가 너무 맛있어서 방어랑 이시가키 조개는 따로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좀 시켜봤어요. 오!
<laughs> 재밌겠다. 와, 저거 그거 아니야? 이거? 요거, 요거?
호수?
어.
맞아, 맞아.
하트 모양이 돼 있네.
어디? 맞네.
귀엽다.
오.
<laughs> 귀여워. 투수, 포수, 외야, 일루 외야, 내야.
아웃필드. 호수? 아. 와, 너무 좋은데?
재밌나요?
이거 확실히.
<laughs> 멋지다, 야구선수. 한번 야구 보고 나서 오니까 재밌네.
그지? 또 다르지? <laughs> 겁나 크네.
큰 건가?
모자가 엄청 큰데?
진짜? 그럼 이거 쓰고 저것도 써야 되는 거네.
그렇지.
너무 힘들겠다.
안 들어갈 리가 없지.
이거 진짜 이렇게 하는 사람 이거
아, 그지. 그거 쓰고 있지. 안 들어가.
진짜로?
이렇게 됐어.
<laughs> 귀여워.
이게 편하게.
귀여워. 귀여운데? 뭐야. 초등학생 같아. 초등학생 같아. 이거 뒤에 그룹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이게 세일해서 만엔.
저기 끝에 밭도 있어요.
세 번째 날입니다. 어제 실패한 카이센동 집을 한 번 더 가보고 안 되면 딴 데로 갑니다.
응.
또 사람이 겁나 많은 느낌인데?
와.
어제보다는 사람이 적었지만 또 사람이 많아서 딴 데로 갑니다. 후쿠오카는 웬만하면 다 줄 서야 되네요. 다양한 라면들이 있네. 신신도 있네 여기.
어.
와, 여기도 줄이 엄청납니다. 여기서부터 40분인데 저희 집 여기 있어요. 바로 넘어왔습니다. 메뉴입니다 이게. 텐진점도 있고 그런데 그냥 저희는 하카타점으로 왔고, 츠케멘 저희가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좋아합니다. 저는 매운맛 시켰고요. 와이프는 오리지널, 와이프는 또 계란 좋아해요. 저는 차슈에 계란에 <laughs> 까지 추가했어요. 이거를 이제 이런 거를 찍어서 이렇게 먹는 찌개면입니다. 고기가 엄청 많고 안에 이제 이거를 다 저어서 먹어야 됩니다. 저어서 먹어야 돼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텐진에 있는 라운드원이라는 곳이고 여기에는 그 배팅하는 기계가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먼저 넣는 거야? 오, <laughs> 들어갔어?
아, 너무 재밌다. 짱이야 짱. 40개 쳤는데 80개는 칠 수 있을 것 같아. 300엔에 한 게임, 500엔에 두 게임, 1000엔에 5게임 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후쿠오카 다음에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오면 이거 치러 와야겠어요. 아니면 다른 라운드원 점에 있는지 한번 보고 치러 가야겠어.
어.
하여튼 후쿠오카 오면 강추. 야구 좋아하시면 강추. 야구를 끝내고 주변에 쇼핑몰로 왔어요. 이온 쇼퍼즈? 뭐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이온 그 뭐 비슷한 것 같아서 몰이랑 이쪽으로 왔습니다. 뭐 와이프 또 필요한 거, 우리 생활용품들 필요한 거 좀 사서 가려고 합니다. 찾았어?
찾았어.
있어? 오, 많이 사. 똑같은 거야?
아, 이거는 마스카라고 이거는 지우는 거야. 디자인이 바뀌었네.
아, 원래 쓰던 거랑?
응. 하나 사놔야겠다.
집에서 항상 조미료나 소스 이런 거는 일본 거를 사서 먹고 있어서 일본 올 때마다 조금씩 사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건 뭐야?
에, 미림.
미림. 미림입니다. 무거워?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어.
진짜 지금 무게가 없어 우리.
제가 사는 폰 쇼유?
응, 쇼유.
쇼유입니다.
하나 더 먹을까?
하나 사가보자.
오. 맞다.
어? 조밖에 없네. 와이프가 쓴 거.
내가 쓴다는 거는 엄마가 쓴다는 거지.
그지. 어머님은 진짜 일본의 좋은 제품들을 잘 아시지.
응.
갑자기 너무 멋진 분들을 만나서 급하게 짜잔. <laughs> 와, 아, 야, 에레. 에레. 한지상. 단조는 없네, 단조. 아, 유명인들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 <laughs> 와이프랑.
아, 이게 대박이야.
신조 스스키요. <laughs> 예상치도 못한 데서 조사해단을 만났어.
너무 재밌게 놀았는데.
<laughs> 1권은 없어서 2, 3, 4, 5만 이렇게 해서 이제 일본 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겠습니다. 후쿠오카 마지막 저녁 식사로 갑니다. 우리가 후쿠오카를 생각했을 때 제일 상징적인 음식 모츠나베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예. 福岡旅行お疲れ様でした。
はい、乾杯。
お通し。これが長芋。でこれが明太卵豆腐。これはなんかご飯。
처음 치즈인 줄 알았어.
어.
이 멘타이코 올라가고.
음.
아, 좋다. 술 먹다 보면 사이드 딴 걸 막 계속 시키겠어.
어.
가라아게도 그렇고 막 그런. 냄새가 너무 좋은데? 미쳤다. 먹어볼까?
이 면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먹어보자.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やばい。잘 먹겠습니다. やばい。 아니, もつがこんなにプリプリででかい。
살아있어.
全部。すごいよね、出ちゃん。
와, 와,
와,
와. 큼큼함이랑 다 살아있지.
맛있다. 맛있어.
엄청나네. 진짜 맛있네.
와. 와. いただきます。
진짜 맛있다.
맛있다. 짬뽕면도 왔어요.
와, 이거는 아무도 안 싫어하겠는데.
양배추도 되게 맛이 푹 익어서 맛있어요.
푹 익었지?
이렇게.
부추도도.
<laughs>
제가 부추를 좋아해요.
음,
후쿠오카 국물이 다 맛있네.
음. 짬뽕 만들어 보겠습니다.
짬뽕면.
와, 맛있겠다. 와. 잘 익었다.
맞지? 딱 좋아.
맛이 잘 제대로
들어갔지? 면에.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모치.
대왕 대창.
<laughs> 너무 좋아. 와, 라멘 미쳤습니다.
진짜 짱. 추천.
근데 일단 너무 맛있고 대창이 느끼하지가 않고 냄새가 안 나.
음, 음. 냄새 안 나.
인생 음식을 여기서 얻어갑니다.
음,
인생 카츠 얻었고, 인생 돈코츠 라면 얻었고, 인생 츠케멘 얻었고, 인생 모츠나베 얻었습니다.
음.
이거 맛있는 게 너무 많아.
후쿠오카 진짜 맛있어. 음.
밤에 조금 걷다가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내일 떠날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내일 한국 돌아가요. 아, 여행 끝나나. 너무 슬퍼.
그러니까 바이바이.
바이바이.
갑자기 만난 후쿠오카 명물.
이렇게 할까?
난 그렇게 동의. 집으로 갑니다. 후쿠오카의 우리 집. 바이바이. 또 올게. 체크인까지 마무리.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오랜만에 종이 티켓 받았어.
그러니까 여기는 그게 없네. 모바일 티켓을 안 주네.
저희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가요.
똥.
가요.
가이센동.
바이도.
잘 먹겠습니다. 저희 한국에 돌아갑니다. 너무 아쉬워요. なんかさ, 이번 여행 너무 뭔가 돌아가기 싫다 이런 뭔가 여행 느낌이 강하지 않아?
그지, 그지. 이제 뭐 어머님이나 이제 처제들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쉽고 그런 게 했는데 이번 여행은 100% 여행이니까 집에 돌아가는 게 좀 아쉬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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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래서 처제나 뭐 어머님이 우리 한국 여행 오시면 되게 돌아가기 아쉬워하셨는 게,
응, 응, 어. 나 되게 오랜만에 느꼈어, 이 감정. 뭔가, 아, 집에 가기 싫은데, 더 하루 더 있고 싶은데, 이 감정을 오랜만에 느꼈어.
어,
그리고 뭔가 같이 일본 오기는 하잖아.
음, 그지, 그지.
근데 왜 항상 한국 가는 게 따로따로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뭔가 아, 오빠 먼저 가는 게 싫다.
음, 많지. 응,
이게 더 강해서 일본에 있는 게 끝나는 게 아쉽다.
어,
이거보다 오빠가 혼자 돌아가는 게 싫다.
그지.
이게 커서 어,
그게 더 크지, 마음이. 여행 아쉬움은 적은, 못 느끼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100% 같이 움직이니까 여행 아쉬움만 느끼니까 그게 이제, 와닿은 거지.
수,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그런 느낌이었어.
완전히 이해해. 저도 후쿠오카 처음이고 와이프도 처음이고 후쿠오카 뭐 어떤 매력이 있지 그냥 막연하게 생각만 했는데 왜 오신지 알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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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 맛있는 게 많고 가깝고 뭐 들어오고 나가고 공항에서 절차도 간편하고 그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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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올 것 같아요. 후쿠오카는.
또 오고 싶어.
진짜 좋았어.
후쿠오카 마음에 들었어. <laughs> 왜 이제야 왔을까?
나도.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네, 일본 여행도 많이 다녀봐야겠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봐요. 안녕.
바이바이.